9월 26일 야간 현재 숲에서 라이브 녹화 중이고요. 그리고 어제 야간 해축이랑 이제 해축도 유로파가 있었고 제가 좋아 보이는 구간이라고 분명 말씀드렸고, 그리고 MLB도 뭐 계속 시즌 끝까지는 가져가니까 또 나갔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따로따로 두 조합씩 나갔고, 어제 해외축구 all kill 했어요. 가져간 거 싹 다 all kill 했고, 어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난이도 자체는 쉬웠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좀 정배도 많이 나왔죠. 근데 어쨌든 분석대로 나와준 경기가 상당히 많았어요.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 토리노 언더를 1순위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프리뷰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1대0 정도 예상한다고 햄무를 고배당에 넣었고, 슈투트가르트도 마찬가지로 햄무 봤고요. 오사수나 무 보면서 고배당 3무 잡고 33배 가져갔고, 그리고 릴, 슈투트 뭐 다 똥줄 승이었습니다. 포르투도 극장으로 이겨줬고, 바르샤 말고는 다 똥줄 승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들어가 줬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해외 축구를 안 나가요. 제가 뭐 해외 축구 주중 경기 없을 때 컵대회 뭐 <coughs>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으면 그냥 과감하게 패스하거든요. 굳이 몇 경기 없는 거 꾸역꾸역 조합 억지로 짜기보다는 그냥 좋아 보일 때 확실하게 가져가자는 주의이고, MLB는 뭐 매번 경기가 좀 많으니까 MLB 집중해서 나갈 겁니다. MLB도 지금 어제 이제 1순위 뭐 클리블랜드 알려드렸는데 이건 좀 아쉬웠고, 텍사스도 뭐 너무 못했고 아쉬웠지만 그래도 다저스 완전 발라버렸고 매치 역배 잘 가져갔죠. 그래서 지금 MLB도 3연승인가 4연승인가 그럴 거예요. 화요일에도 중승부 갔던 게 MLB였고, MLB는 뭐 매일매일 가고 있는데 그래도 한 조합씩은 계속 챙기고 있어서 흐름 자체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내일 경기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싱턴 대 화이트삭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두 팀 다 뭐 동기부여라고는 크게 없는 두 팀이죠. 둘 다 최근에 뭐 흐름도 영 그렇게 좋진 않고요. 둘 다 뭐 지구에서 꼴등하는 팀들이고, <coughs> 뭐 경기력 자체도 고만고만한데, 그래도 내일 선발 맞대결이 이제 카발리 대 고메스예요. 카발리가 그래도 최근에 선발 소화하면서 5이닝은 꼬박꼬박 먹으면서 한 딱 2실점, 3실점 요 정도에서 막아주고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뭐 피홈런도 잘 없고 해서 저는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그리고 내일도 뭐 5이닝 정도는 소화하지 않을까. 그리고 고메스도 최근에 얘도 5이닝 정도는 꼬박꼬박 먹어주고 있고, 얘도 비슷하거든요. 얘도 한 2실점, 3실점, 4실점까지 할 때도 있고. 근데 어쨌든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카발리가 좀 낫다고 봅니다. 카발리가 어쨌든 올 시즌 홈에서는 방어율 2점대거든요. 원정에서는 6점대인데. 그래서 저는 워싱턴이 좀 홈발이 있기도 홈발이 있을 거를 좀 기대하기도 하고, 그리고 화이트삭스가 지금 타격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서 워싱턴도 마찬가지지만 내일 그래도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싸움이지만 타격, 마운드 조금씩 그냥 조금씩 워싱턴이 조금 더 앞서 보인다. 워싱턴 승 마인승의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필라델피아 대 미네소타 볼게요. <clears throat> 필라델피아 선발 놀라, 그리고 미네소타는 라이언 등판합니다. 놀라 16경기 동안 4승 10패, 방어율 6점대. 복귀하고도 기복이 너무 심해요. 잘 던진 경기 사실 메츠전 한 경기 말고는 맨날 4실점, 5실점, 6실점 너무 털리거든요. 전 내일도 좀 마운드적으로는 불안하다. 그리고 필라델피아도 지금 어쨌든 지구 우승을 확정 지었으니까 지금 경기력에 있어서 들쑥날쑥하죠. 빠따가 터질 때도 있는데 완전히 식어버릴 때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하퍼라든가 좀 휴식을 주기도 하고, 그래서 내일은 어쨌든 놀라도 저는 마운드도 불안한데 지금 빠따도 그저 그런 상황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필라 정배가 그렇게 메리트 있나 싶어요. 그리고 미네소타는 오히려 오늘 텍사스도 잡아냈고, 그리고 조라이언도 최근에 사실 좀 기복이 있죠. 기복이 있는데 그래도 시즌 내내 좀 잘해줬고, 그래도 홈 원정 기복도 좀 적고 하다 보니까 놀라보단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미네 역배를 한번 노려볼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동기부여가 크게 없는 필라 상대로 정배? 크게 메리트 없어 보인다. 오늘도 마이애미 상대로 1대0으로 겨우 이겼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미네 역배에 프렌에 8.5 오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양키스 대 볼티모어 한번 볼게요. 양키스 선발 워렌, 그리고 볼티모어는 로저스 등판하죠. 일단 워렌이 올 시즌 내내 원정에서는 좀 기복이 심한데 그나마 홈에서 좀 괜찮거든요. 괜찮고, 최근에도 원정 경기에서 이제 보스턴 원정에서 좀 흔들려서 그렇지 그 전후로는 나쁘지 않고, 그리고 직전 경기가 또 볼티 원정이었어요. 리매치죠, 얘네. 리매치고 홈 원정만 바뀌어서 경기를 가지는데, 이때 제가 로저스 홈에서 등판하고 해서 역배랑 언더를 봤던 것 같거든요. 언더를 가져갔었던 것 같은데 저는 거의 그날 경기랑 비슷한 흐름으로 봐요. 어쨌든 로저스가 저는 계속해서 말하지만 후반기? 중후반기 그냥 MLB 거의 최고의 투수 중 하나라고 보거든요. 오히려 스쿠발, 크로시 이런 애들보다 7월부터 지표로 따지면 전 로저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MLB 통틀어서.
ZUNYO 3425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로저스랑 야마모토 이 정도? 그래서 저는 로저스 상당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선발 맞대결에서도 이제 로저스가 좀 앞서지만 어쨌든 로저스도 원정이고, 그리고 워렌도 홈에서만큼은 이제 좀 훨씬 그래도 원정보다 안정적이고 해서 그래도 타격이 양키스가 조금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양키 승 마엔승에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토론토 대 템파베이 볼게요. 토론토 대 템파베이. <clears throat> 지금 양키스, 토론토, 보스턴 박 터지잖아요. 지금 승률도 거의 똑같고, 그래서 내일 경기가 다 중요해요. 양키스도 그렇고 토론토도 그렇고. 토론토 내일 선발 비버 6경기 동안 3승 2패 방어율 3.57. 최근 3경기 되게 잘 던지고 있거든요. 되게 안정적으로 던져주고 있지만 다만 아쉬운 건 이제 피홈런. 피홈런이 최근 3경기에 4개. 어쨌든 장타는 좀 꾸준히 맞는다는 점이 살짝은 아쉽지만 그래도 실점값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템파베이도 하우저가 등판하는데 하우저도 최근 3경기 상당히 좋아요. 최근 3경기, 4경기. 얘도 꽤나 안정적으로 막아주고 있고 이닝도 나름 6이닝 이상은 꼬박꼬박 먹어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두 선발이 딱 비슷한 레벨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최근 폼이나 이제 봤을 때. 그리고 어쨌든 저는 토론토가 올 시즌 내내 이 홈발 경기력 이거 무시 못하거든요. 홈에서만큼은 최근에 보스턴한테 이제 위닝을 뺏긴 게 좀 아쉬워서 그렇지 홈 승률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팀 중 하나예요. 그래서 내일 경기도 어쨌든 템파가 최근에 빠따가 좀 볼티 상대로 터져주긴 했지만 마운드적으로도 불펜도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하고, 토론토가 저는 지금 시기도 중요하고 무조건 잡고자 하는 그런 경기력으로 홈발을 좀 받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거 토론토 보겠습니다. 토론토 승 마인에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클리블랜드 대 텍사스 볼게요. 클리블랜드 선발 체코니, 그리고 텍사스는 잭라이터 등판하죠. 일단 이거는 클리블랜드가 저는 어제도 좀, 오늘 경기죠. 오늘 경기도 잡을 줄 알았어요. 잡을 줄 알았는데 얘네가 최근에 스윕전은 또 대주네요. 저번에 미네소타전도 그렇고 오늘도 이제 스윕전이었죠. 스윕전은 좀 졌는데 조금 아쉬웠고 빠따가 그래도 조금 아쉬웠지만 그 덕에 뭐 메식이 초반부터 흔들려가지고 저는 메식이 되게 잘 던질 줄 알았는데 홈런 3방 맞은 게 컸습니다. 그래서 뭐 필승전 좀 아껴갈 수 있었고요. 오히려 저는 클리블랜드가 최근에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얘네도 아직까지는 순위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경기는 또 어떻게든 잡고자 할 것 같고, 그리고 선발에서도 체코니가 최근에 잘 던져요. 괜찮습니다. 원래 시즌 내내 좀 기복이 심했는데 최근 3경기는 상당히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올 시즌 텍사스 상대로도 원정 가서 6이닝 2실점 괜찮았고요. 잭라이터가 최근에 이제 실점값이 뭐 꾸준하죠. 최근에 피안타율도 상당히 높고 저는 불안합니다. 얘 또한 사실 클리블랜드 상대로 홈에서 7이닝 무실점 상당히 잘 던진 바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원정에서 더 불안불안하고 원정에서 더 기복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텍사스 오늘 제가 경기 새벽에 보는데 빠따가 답이 없어요. 올 시즌 텍사스가 시즌 초반, 중반 정말 빠따 답답했을 때가 꽤 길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난리 납니다. 얘네 최근에 연패 엄청 오래 타다가 한 7연, 8연패 하다가 미네 상대로 스윕 안 당, 아, 미네 상대로 1승하고 또 진 거 아니에요. 또 진 건데 그 기간 동안 최근에 빵점, 4점, 1점, 2점, 3점, 4점, 2점 난리 나죠. 난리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최근에 경기력적으로 비교했을 때 클리블랜드가 훨씬 나은 팀이다. 그리고 동기부여도 다르고 클블 승, 마인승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밀워키 대 신시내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밀워키 선발 퀸 프리스터, 그리고 신시내티는 잭 리텔 등판합니다. 일단 밀워키도 1위 확정을 지어가지고 얘네는 뭐 메이저 최고 승률이잖아요. 그래서 좀 힘을 빼고 있죠. 최근에도 뭐 그냥 대충 하는 것 같고, 빠따도 이제는 뭐 점수도 많이 안 나오고, 어쨌든 원정 세인트루이스 샌디 6연전에서는 그냥 힘을 그냥 완전히 뺀 느낌? 무리하지도 않고, 근데 홈으로 돌아와서도 뭐 크게 다를 건 없다고 보거든요. 홈에서 이제 좀 빠따가 터져주고 그런 건 있어요. 1위 확정 짓고 나서도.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막 진심 모드로 나오고 있진 않고, 어쨌든 내일 선발 퀸프리스터는 꾸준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올 시즌 되게 좋다고 봐요. 13승 2패. 승률도 되게 괜찮고 이 정도면. 그리고 뭐 최근에도 막 크게 털린 경기들이 거의 없죠.
안정적으로 꾸준히 이닝 먹어주면서 거의 2실점 이하로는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저는 킴프리스터는 뭐 개인 기록을 생각해서라도 잘 던질 것 같고, 그리고 리텔이 후반기에 조금 기복이 있고 최근에도 좀 들쑥날쑥해요. 퐁당퐁당 경기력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 얘는 또 밀워키 상대로 되게 좋았어요, 올 시즌. 두 차례 만나서 6이닝 2실점, 6이닝 1실점. 밀워키 빠따 한창 좋았을 때도 이렇게 잘 막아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좀 투수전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밀워키를 보긴 합니다만 밀워키가 최근에 막 타격이 엄청 터지진 않아서 이거 신시 프렌 같이 볼게요. 그리고 8.5 언더 저득점 경기 보겠습니다. 그리고 샌디 대 애리조나 보겠습니다. <coughs> 샌디 선발 다르비슈, 그리고 애리조나는 갈렌 등판합니다. 샌디도 얘네도 돈 많이 썼는데 빠따가 시즌 내내 좀 그렇게 좋지가 않죠. 최근에 뭐 4연승하고 좋았는데 밀워키 상대로 어제 졌고, 어쨌든 샌디도 이 경기력 자체가 기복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애리조나도 한창 뭐 괜찮다고 이제 다저스 상대로 losing 당했고, 오늘은 근데 애초에 선발 차이가 너무 나갔고, 그리고 다저스가 오늘 이기면서 이제 지구 우승 확정 지었잖아요. 그래서 뭐 애리조나가 지금 뭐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력이 엄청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얘네 타선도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타선이고, 그리고 내일 선발이 다르비슈가 복귀하고 이닝 소화가 안 돼요. 기본적으로 5이닝 안쪽으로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3실점 정도는 꼬박꼬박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일 선발은 그래도 갈렌이 나아 보인다. 갈렌이 진짜 이번 시즌 초에 너무 못해가지고 원래 갈렌 하면 홈에서 훨씬 강하고 좀 그랬는데 올 시즌은 홈에서도 못하고 저는 올 시즌 진짜 얘는 끝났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또 후반기 들어서 8월부터 살아났어요. 그래서 8월부터 지금까지 쭉쭉쭉쭉 거의 최근 10경기 5실점 한 경기 한 번 빼고는 싹 다 3실점 이하거든요. 그러니까 퀄스 거의 10경기 중 한 7, 8경기가 퀄리티 스타트예요. 8경기가. 그 정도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내일 선발에서는 갈렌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빠따도 뭐 샌디에 비해 안 꿀린다고 보고, 그냥 꿀리는 거 이제 불펜? 근데 초반에 그냥 애리조나가 앞서가면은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라고 봐서 저는 애리승 프렌 오버 볼게요. 그리고 애슬레틱스 대 텍사스 한번 보겠습니다. 애슬레틱스 <clears throat> 애슬레틱스 선발, 텍사스라 그랬나요? 캔자스. 애슬레틱스 선발 그거고, 미정이고, 모랄레스가 등판할 턴이긴 한데 글쎄요. 어쨌든 걔 최근에 좋거든요. 나쁘지 않고. 캔자스도 그 누구야? 카메론 등판해요. 카메론도 올 시즌 애슬레틱스 한 차례 만나가지고 무실점 막았었고. 저는 내일 두 선발 다 좀 괜찮아 보이고, 애슬레틱스가 근데 그래도 저는 불펜 구간에서는 이 캔자스가 최근에 불펜 구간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빠따도 좀 터져주고 있고, 오늘 제가 어제 역배 들고 갔을 때 2점밖에 못 내더니 오늘 또 귀신같이 9점 냈더라고요. 최근에 빠따 흐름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캔자스 보고 싶어요. 캔자스. 어쨌든 두 선발 내일 애슬레틱스 선발 미정인데 어쨌든 카메론이 좀 잘 던지고 불펜도 애슬레틱스보다 낫다고 봐서 캔자스 역배 프렌에 언더 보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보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보고 오늘은 해외 축구를 안 가져가서 MLB 영상만 올라가고요. 내일 오늘 이제 새벽 경기도 별로 없어가지고 아침 경기들이 좀 많은데 한번 천천히 잘 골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볼게요. 바이바이.